안녕하세요, 고민남입니다. 오늘은 마케팅이야기 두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창업을 했을 때 실패 확률이 성공 확률보다 훨씬 더 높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실패 확률이 더욱 높을 수밖에 없다는 이유를 제대로 설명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잠시 드리고 오늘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성공 확률보다 실패 확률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경쟁자입니다. 우리가 하는 창업에는 수많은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와 일반 개인 창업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 같은 경우 시장에 진입하기 전에 다양한 빅데이터와 경험, 노하우를 바탕으로 철저하게 입지 선정부터 마케팅 전략까지 세우고 시장에 진입합니다. 쉽게 말해 개인 창업과 비교를 해본다면 1인은 다수와 싸우는 걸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1인 개인 창업자들은 이 싸움에서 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드리는 말씀은 무조건 1인 창업이 경쟁에서 진다는 말씀이 아니라 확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광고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홍보와 광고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장 좋은 광고는 좋은 마케팅 기획입니다. 하지만 광고의 효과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한 달에 10만 명에게 광고 노출을 합니다. 개인은 비용이 적어서 한 달에 1만 명에게 광고 노출을 한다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물론 개인들도 자금의 여유가 있어서 공격적으로 광고할 수 있겠지만 통상적인 데이터는 소상공인이 대기업을 이길 수 없는 구조입니다. 또한 경험의 차이를 이유로 꼽을 수 있습니다. 군대에 처음 들어간 이등병과 병장이 같은 군사특기를 가지고 시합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의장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의장대는 각 군대를 대표하고 의장 행사를 하는 부대입니다. 의장대에 가서 총을 처음 돌리다가 떨어뜨리기도 하고 손에 부딪혀 다치기도 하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하지만 병장들은 어떨까요? 저도 병장 때가 되니 총을 보지 않고 돌릴 수 있을 만큼 숙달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듯 창업에서 경쟁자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우린 이 경쟁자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은 상대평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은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시야도 좁아지고 귀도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시기에 그런 상황이 된다면 잘 키워놓은 사업체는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사업 아이템을 선정하고 창업을 하기 위해 준비를 하다 보면 자신만의 착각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거 정말 좋다. 이거 아직 시장에 없으니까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시장에서 그런 아이템이 없는 이유는 이미 시장에 내놓았다가 반응이 없어서 없어졌거나 아예 그런 수요 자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는 착각이나 독단에 빠지지 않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상대평가입니다. 창업을 하기 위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아이템이 과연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시장 조사를 하는 방법은 상당히 많습니다. 통계청의 자료를 볼 수도 있고 온라인을 통해 반응을 미리 살필 수 있습니다. 직접 사람들에게 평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직접 알아보는 방법 중에 또다시 고민해봐야 하는 것이 내 주변의 지인들이 정말 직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점입니다. 친할 사람일수록 직설적이고 직관적으로 조언하기는 어렵습니다. 상대가 상처를 받지 않을까, 기분 나빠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죠. 자신만의 착각에 빠지다 보면 상대평가를 잊는 경우가 생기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건을 판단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바로 고객이라는 점입니다. 경쟁자들은 고객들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되었다, 못 되었다 평가하는 데 있어서 상대는 언제나 분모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분자에 자신을 올려놓고 1이 넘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 상대평가에서 이기기 위한 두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최초가 되어라입니다. 마케팅의 본질이라는 책에서 리더의 법칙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케팅 공부를 하기 위해 마케팅에 대한 다양한 서적을 읽어보고 이론을 익히고 그 이론을 실무에 하나씩 적용해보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첫 번째가 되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가 되는 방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내가 정한 범주 안에서 첫 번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한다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기업 프랜차이즈와의 경쟁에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고민사진관이라는 작은 증명사진관을 운영하면서 리더의 법칙을 적용할 만한 것들을 만들어봤습니다. 사진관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사진은 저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이지만 일반 사람들에게는 사진에 대한 관심이 사람의 기호에 따라 너무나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셀카를 찍은 사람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증명사진도 셀카로 찍으면 어떨까? 지금 우리가 들고 다니는 휴대폰으로 직접 사진을 찍어 집에서 증명사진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만들어낸 최초의 상품이 바로 셀프 여권사진이었습니다. 셀프 여권사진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고객들의 시간을 줄여주고 편리하고 또한 비용도 절약해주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시장에 반응이 있으니 역시나 경쟁자들이 따라붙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셀카의 아이디어를 오프라인 매장에 도입해봤습니다. 최초로 셀프 여권을 만든 것처럼 증명사진도 내가 직접 보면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셀카 찍는 것처럼 내 얼굴을 내가 직접 확인하면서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거울 벽을 만들고 그 거울벽 사이에 카메라를 넣었습니다. 고객들은 증명사진 찍을 때 자신의 얼굴을 보며 표정부터 자세, 헤어스타일까지 체킹하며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아주 작은 아이디어를 통해서 시장에서 최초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직도 최초가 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은 무궁무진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고객들의 이야기를 눈으로 들어라입니다. 고객들은 자신의 만족도를 말로 하지 않습니다. 의사소통에선 언어적인 의사소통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의사소통의 70%는 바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입니다. 길거리에서 신호등이 초록불입니다. 전진하세요. 빨간불입니다. 멈추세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상대방의 눈빛, 표정, 행동을 보면 고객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눈의 시력과 화각을 넓혀야 합니다. 이는 공부와 훈련을 통해서 숙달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고객들은 그들이 원하는 걸 우리가 미리 알아채주길 바랍니다. 식당에 가서 내가 젓가락을 떨어뜨리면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젓가락 주세요 하지 않고 주변이나 종업원을 바라봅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지금 어떤 것을 원하는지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전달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감각을 키워야 합니다. 이 감각은 청각부터 시각까지 의사소통의 여러 가지 언어들입니다. 광고나 홍보를 하기 전에 자신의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꾸준히 고민하다 보면 어느새 일반 고객이 단골 고객으로 변화합니다. 일반 고객을 단골 고객으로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 사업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를 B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의 짧은 영상이 여러분께 아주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민남이었습니다.